더러운 세상. 오월 김궁원. 참 더러운 세상이다. 사람이 이럴 수 있다는 것에 같은 사람으로서 부끄러울 뿐이요 하늘 보기가 두려울 뿐 사람이 이렇게까지 추잡하고 야비하다는 것에 신이 만들었지만 슬퍼할 것이다. 아파하실 것이다. 자유의지를 주어 선과 악을 놓아두었더니 악을 택하는 인간을 보시며 신께서는 무슨 생각을 하실까? 촛불에 타고 있는 세상, 촛불에 세뇌되어 진실과 거짓이 무엇인지 모르는 세상, 한 조각 빵이 기각한다. 땅, 땅, 땅. 후안무치에 역겨운 것들, 사람의 탈만 썼지 인간이기를 거부한 것들, 한 하늘에 살아야 한다는 것이 그저 통탄스러울 뿐 없는 죄를 만드는 저들의 대가리에 철면피한 저들의 낯짝에 소금을 뿌려 한 삼 년 절이고 나면 그때서야 조금이나마 나아지려나. 쌍시옷에 거친 말을 입에 달고 살아야 하는 세월, 하루에도 열두 번 분노에 칼을 갈게 하는 세월, 참 더러운 세상, 사람이 싫다.
박근혜 대통령님! 옥체를 보존하십시오!
선구자 방송입니다. 보내드리는 엽서를 통해서 힘을 내시고 대통령님의 결백이 밝혀질 것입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더 꿋꿋이 버텨주시고 많은 국민들을 통해서 많은 엽서를 또 많은 편지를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힘쓰겠습니다. 건강을 지켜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선구자 방송 연락처 공일공에 이오공칠 번에 사팔육일 번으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가 있는데 여기서 원하시는 부분을 선택하셔서 저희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문자 성함과 주소와 연락처와 구입하시고자 하시는 세트 수량 표기해 주십시오. 입금 확인이 되는 대로 접수되었다는 문자를 발송해 드린 후 엽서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미국, 일본, 기타 외국에서 주문 시에도 문자로 외국 연락처 받으실 분 성함, 주소, 수량을 알려주십시오. 입금 은행 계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농협은행 삼육공에 공이에 일사영삼구이 예금주 황진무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